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은 구백오십이 쪽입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 전도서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예. 자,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아멘. 전도서 오 장은 어, 우리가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살펴봤는데 지금까지 살펴본 전도자의 말씀과는 그 분위기가 좀 사뭇 다릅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인생 전반적인 삶의 태도에 대해서 말해왔는데 오늘은 성전에 대해서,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희생 제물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서원에 대해서 등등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과 관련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 장의 말씀 내용에는 세상살이의 아픔과 모순 같은 것도 그렇게 읽어보시면 나오지만은, 그러나 그 초점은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총에 맞춰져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한 내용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세상 한복판에서 우리가 지금 계속 살아가더라도 그러나 우리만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느냐. 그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 아래에서 살아가되 해를 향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허무, 허무하다, 헛되다 이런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어떻게 하든 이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행하는 일들이 다 헛되고 허무한 것임을 철저히 깨닫게 해주고는 우리 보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라고 그렇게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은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이렇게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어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전까지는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잘 관찰해서 여러 교훈들을 우리에게 들려주던 그 전도자가 오 장에서는 하나님의 집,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몇 가지 교훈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죠. 여기서 내 발을 삼갈지어다. 예, 무슨 뜻입니까? 새 번역에서 보니까 발걸음을 조심하라 이렇게 번역해 놨습니다. 발을 삼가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구약 성경에 이런 유사한 조금 어, 표현은 다르지만 같은 내용이 있는데 내 발의 신을 벗으라. 내 발의 신을 벗으라. 예, 그런 말씀이 나오죠. 옛날에는 우리가 교회 갈 때 가끔 보면 신발 벗고 들어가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대부분 다 신을 신고 들어가는데 <laughs> 말 그대로 신을 벗고 예배당에 들어가는 말은 아니죠. 예. 성전에 들어서는 자에게, 거룩한 땅에 들어서는 자에게 무엇보다 먼저 자신의 그 부정함을 철저히 벗어버리라는 그런 말로 들립니다. 좀 더 얘기하면 누가 자신의 죄를 벗고 깨끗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스스로가 자신의 죄를 깨끗하게 할 수가 없죠. 신을 벗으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우리 죄를 우리가 벗어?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스스로 죄를 깨끗이 하라는 게 아니고요. 철저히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바로 신을 벗는 자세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서 모세 또한 바로 이런 맥락에서 자기 발의 신을 벗었죠. 거룩한 곳에 서는 자가 부정함을 벗는 동작이 바로 예, 이 장면인데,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행위인 거죠. 그러니까 무엇보다 거룩하신 하나님 임재 앞에 우리 자신이 서 있다는 깨달음이 제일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임재 앞에 서면은 나는 부족한 자, 하로다, 나는 부족한 자다 깨닫게 되는 것이죠. 전도자는 당시 신앙인들의 외식을 지적하면서 그들이 제사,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데만 아주 열심히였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왜? 조심하는 마음도 없고 매번 성전을 찾아가서는 형식적인 신앙생활은 남아있지만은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바쳐야 된다 이런 거 많이 남아있지만은 갈수록 교회 마당 갈수록 신앙생활이 깊어지면 갈수록 무엇을 자꾸 잃어버린다고요? 그 본질을 잃어버려가고 있는 것이에요. 형식은 잘 지켜가고 있는데, 예배는 잘 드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내가 좀 그래도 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 라고 느끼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천만의 말씀, 만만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육 일간의 생활은 개파, 개차반처럼 하고는 여전히 교회에 와서도 악한 생각, 악한 일을 일삼으면서도 성전에 가서 드리는 것은, 이 성전 예배에 와서는 양심의 찔림이 없어요. 아무 찔림 없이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만 잘 드리면 된다고. 제물만 잘, 예, 흠없고 뭐 한 거, 어? 그런 것만 잘 드리면 된다고. 점없고 흠없는 것만 잘 드리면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종교의 형식만 남았지 종교의 내용은 잃어버려 간다는 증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리의 기도가 그렇죠. 나는 잘 지켰고 잘 지켜 잘 지켰고. 그런데 아, 바리새인의 기도가 그렇죠. 세리의 기도 어떻습니까? 자기의 가슴을 치며 하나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막 울면서 그렇게 통곡하면서 치는. 그래서 성전에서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듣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헌금하는 게 아무 소용이 없다? 아니죠. 우리의 진심을 다한 헌금, 헌신은 주님의 나라의 상급이 반드시 될 것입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예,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냉수 한 그릇이라고 했죠. 사막 기후에 사는 사람들에게 목이 말라 물 한 잔 요청하는 나그네들에게 물 한 잔 드리는 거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죠. 누구에게는 꼭 필요한 물 한 잔이었지만은 누구에게는 마음만 먹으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적은 도움일 겁니다. 그런데 요새 사람들은 이것조차 귀찮아하고 도와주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시대가 좀 악해졌다고나 할까요? 뭐 이유는 있어요. 어떤 거요? 문 열어줬다가 강도로 돌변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필요한 게 있어서 뭐 물 한 잔 주세요. 문 열을 수 있지만은 그랬다가 괜히 줬다가 어떻게 됩니까? 또 아이 물맛이 이상해 이거 이런 걸 줘? 이런 말 듣기도 <laughs> 싫다는 거죠.
아무리 급하다고 해서 처음 보는 사람에게 아이고 저 화장실 잠시 좀 쓸게요. 그래서 우리 집 화장실을 덥석 내줄 수가 있겠습니까? 요즘 세상이 그만큼 악해졌다는 거예요. 그만큼 세상이 도움받기도 힘들고 또 도움을 주고 싶어도 상대방이 딴 마음 먹고 있는 거 아닌가, 예, 고민되게 만드는 시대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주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신앙의 내용은 점점 어디 간데 없고 신앙의 습관만, 계속 반복하는 습관만 남아있는 겁니다. 특히 예배 시간 잘 지키고 헌금 잘할 때 별로 나 스스로 봐도 이 정도면은 내가 신앙생활 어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내면을 비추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의 양심이 말씀 앞에 부딪혀야 우리의 위선을 깨달을 수가 있거든요. 그것이 바로, 그 깨달음이 바로 은혜이고 우리가 진정 진짜 하나님 앞에 바로 사는 겁니다. 착각하고 살고 위선에 떨게 사는 거, 그거 정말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므로 교우님들, 하나님의 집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거죠. 우리가 마음 다해 제물 드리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거기서 그쳐서는 안 되고 말씀 듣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말씀 잘 들음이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는 것입니다. 온전히 드리는 것이 완전히, 완성이 됩니다. 잘 듣고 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이죠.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이 완성되는 자리입니다. 우리 개신교 개혁주의 전통에서는 하나님의 집에서 또 교회에서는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 듣는 일이 무엇보다 풍성해야 합니다. 주님을 더 가까이 하여 말씀을, 주님의 음성을, 하늘의 소리를 듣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걸 듣고 가야 우리가 깨달아지고 변화되고 또 우리가 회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오 장에서 제일 먼저 발걸음을 조심하라고 당부했는데 이번에 두 번째로는 입을 조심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여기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라는 것은 마음을 조급하게 가지지 말라는 뜻이죠. 우리가 여기서 좀 주목해 봐야 하는 것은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는 말과 급하게 말하지 말라는 그 말들은 모두 어디에서? 하나님 앞에서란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 말이나 막 하고 나오는 게 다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 특히 대표 기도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얼마나 집에서 그 글을 다듬어서 종이에 정성 들여 적어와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은 사람들을 의식해서 그렇게 하기도 하지만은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늘 바른 생각과 바른 언어로 기도해야 하고 그 기도의 방향도 늘 올바르게 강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냐, 해야 하나라고 물을 때 오늘 답변이 뭐라고요? 왜 그렇게 이렇게 말도 조심해야 되고 또 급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 되나 할 때 답변이 하늘에 계시고 사람인 우리는 땅 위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즉 이 말은 이런 거죠. 고양시 향동에 사시는 우리 권사님과 합정동에 사는 목사인 제가 예, 어떻게 소통할 수가 있습니까? 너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데. 권사님과 얘기하기 위해서 저는 매번 고양시 향동에 갈 수가 없죠. 예, 우리에겐 핸드폰이 있어서 그걸로 언제든 통화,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그처럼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지구 땅에 붙어 사는 우리는 어떻게 소통할 수가 있을까요? 그런 점에서 기도가 하나님과 사람이 나누는 소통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이 땅에 사는 사람의 소통 방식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만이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과 땅 위의 사람이 주고받을 수 있는 소통 방식입니다. 유일한 소통 방식이죠. 그래서 기도는 땅 위의 사람이 하늘의 하나님에게 오르는 영적인 사다리와 같다고. 예. 베델에서 본 그 야곱의 하늘 사다리 기억나시죠? 지상과 하늘을 왔다 갔다 바삐 오르내리는 그 천사들 모습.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가 막 천사들을 통해서 하늘에까지, 하늘에까지 상달된다는 그 영적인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어요. 여러분, 기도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행동 같은 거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계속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한 원웨이, 한 방향으로 올라가는 그런 기도일 것만 같아도, 그러나 기도는 하나님께 나의 소망을 바라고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예, 하나님의 말씀도 듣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하늘 사다리를 어떻게 해요? 예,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고 내려오기도 하는, 오르내리고 있는 것이, 오르내리고 있는 것이. 올라만 가거나 내려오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오기도 하는 것이 기도. 기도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뭐라고요? 대화입니다. 대화. 우리가 기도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 일방적으로 막 부르짖고 끝내는 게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듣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따지듯이 내 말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닙니다. 또 내가 바라고 원하는 기도 제목만 가득 말씀드리고 이제 끝났다 그러고 이랬으면 예, 그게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중심으로 말하도록 애써야 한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들 마음의 자세가 오직 겸손하고 정직한 감사, 진심에서 우러나는 나오는 그런 바람들을 담아가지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려고 애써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태도를 보면은 늘 우리의 것을 먼저 말하면 막 급하지 않아요? 첫째, 둘째, 셋째 막 내, 내 마음에 있는 거 그걸 얘기하려고 쫙 막 부르시면서 막 우리 걸 요구하는 것 같이 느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 좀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예. 우리의 마음이 아무리 급하더라도 기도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예, 먼저 뭐가 중요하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가 바로 이해하고 죄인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칠 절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바라보는 자세로 기도하는 것이 먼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 하나님을 예, 예, 경배하라, 경외하라. 예. 그 다음에 뭐죠? 내, 나의 죄를 고백하라는 것. 이 두 가지가 먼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구, 구할 걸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 예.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들이 있으면 또 감사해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예, 경외하는 것, 경배하는 것, 찬양하는 것, 영광 돌리는 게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우리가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것. 세 번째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번째가 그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런 것들이 나에게 좀 하나님 어떻게 채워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구약에서만 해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피제사 없이는 하나님께 다가갈 수도 없었죠. 가까이 갈 수도 없었습니다. 항상 우리는 제물로 잡아서 가야 돼요. 그만큼 두렵고 떨리면 나갔는데, 그러나 신약에 돌아와서는 들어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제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 삼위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우리가 너무 가볍게 대하고 기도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그걸 우리가 되돌아봐야 합니다. 늘. 오늘 다시금 우리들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 옷매무새를 다시 한번 잘 경건하게 여미면서 나갈 필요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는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 중심으로 말씀과 기도에 대한 전도서의 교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두 가지를 다시 정리해 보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들의 예배 핵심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말씀을 듣고 가는 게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과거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가서 제사만 드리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치는 제물에 신경을 자주 많이 신경 썼죠. 오늘날 우리도 주일에 교회에 안 빠지고 다니는 것만 헌금만 착실히 하면 어느 정도 훌륭한 신앙인이라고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물론 그렇게만 해줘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저희 교회에서는 십일조 헌금을 잘 하지 못하더라도 그저 주일날 출석만 해줘도 저는 <laughs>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제 생각이고, 네, 하나님의 생각은요, 사실 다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예배, 삶이 결여된 예배를 하나님은 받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최초의 예배 제사라면 어디일까요? 사람이 하나님께 드린 최초의 제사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였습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여기서 가인과 아벨이 드린 제물이 무엇이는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가인이 아니 그 땅의 소산으로 바쳐가지고 그렇다고 하는데 그렇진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그들이 드린 제사의 종류가 무엇이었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는 것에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교훈이 있습니다. 아무리 제물을 갖춰 제사를 드리고 예배해도 받는 예배가 있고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제사 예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와 삶은 함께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전 교회에서는 제가 들을 때 예배의 생활화, 생활의 예배화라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아무렇게나 말하지 말고 어떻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뜻에 맞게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예수님을 마음씨 좋은 이웃집 아저씨 정도로 생각하고 기도할 때가 참 많아요. 주님 하면서 막 너무 편하게 기도하는 거죠. 그런다, 그런데 성경 곳곳에 묘사해둔 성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진짜 모습은 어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볼 때 이사야 오십칠 장에 보면 지극히 존귀하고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또 계시록에서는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눈은 불꽃 같고 음성은 폭포수 같으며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빛나는 모습인 분이 성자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교우님들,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정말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려면 예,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만큼만 하면 예배를 잘 드렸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그 사모하는 마음이 먼저 우리의 심령에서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급한 마음이 채워주세요. 주님을 바라봅니다. 사모합니다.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존귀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진정 우리의 입을 다물고 신을 벗고 옷매무새를 고치면서 주님께 진실된 마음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하실 때 우리가 듣겠나이다. 말씀하시면 우리가 순종하겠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경외하는 마음이 회복될 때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생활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처럼 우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그런 경험이 필요합니다. 어제도 똑같고 오늘도 똑같은 삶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려고 할 때 갈급한 심령으로 변화되게 해주십시오. 새 피조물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간절한 심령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해 아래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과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들은 늘 해를 향하여 해바라, 해바라기처럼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들 교회 생활, 경건 생활에 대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교훈을 듣습니다. 내 발을 삼갈지어다. 우리의 영적 옷매무새를 다시금 고치고 주님 앞에 우리가 죄인임을 잊지 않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형식적인 신앙인이 되어 외식하고 있지는 않는지, 신앙의 알맹이 본질은 잃어버리고 교회 마당만 밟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셔서 다시금 주님에 대한 간절함과 목마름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 또한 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의 문제만 머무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늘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제는 우리의 삶이 늘 예배하는 예배자처럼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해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물 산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가 해 아래에서 살아갈지라도 해 위를 사는 새로운 피조물답게 살아가는 우리들 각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